빙아.
잉아. 저희는 교토의 가장 대표적인 곳으로 동쪽으로 가서 그냥 기요미즈데라랑 그 전통거리 돌아다니고 저녁 먹고 복귀할 예정입니다.
네. 교토로 갈, 이동할 오사카 스테이션에 갑니다. 여기는 뭔가 서울 삼성역 느낌이에요. 도시 도시.
자, 교토는 어떨까요?
경주 느낌이라던데?
아,
오사카가 부산이면 교토는 경주.
맞습니다. 비슷합니다.
여긴 하나도 안 추워요.
네. 추위에 허세가 좀 있습니다.
여기 특이하게 되어 있어. 복잡하다.
이치방세です. 아리가
뭐래?
급행은 일 번이래. 이거 급행이라고 써있는데. 교토 가와라마치역.
교토 가와라마치.
경보로 간다. 경보.
嵐山方面は桂でお乗り換えください。車内ではマナーを守り、書いています。 Thank you for taking the Hankyu
어, 잠깐만.
어딜 가든 다 관광지예요 지금.
네.
짜잔.
와, 여긴 또 오사카랑 또 다른 매력이 있네. 이거는 뭐야?
버스야.
아, 말고 저 뒤에.
어, 뭐 건물이겠죠.
굉장히 고풍스럽네.
네. 교토를 제가 꼭 껴놓은 이유를 알겠죠?
어. 야, 진짜 すごい다.
올라가다가 이제 관광하고 중간에 커피 한잔하고 쭉 한 바퀴 돌고 내려와서 시간이 나오면 저기 아라시야마까지 가고. 아,
はい.
우와, 사진 찍어볼까요?
어.
사진 찍을래요, 빙빙이?
네.
보세요. 스타벅스
전 세계 스타벅스는 구매하지 않아도 화장실 이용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해서 그럴까요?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아, 드디어 스타벅스 커피다.
아, 시원합니다. 그 <laughs>
화장실 간다고 스타벅스 다녀옴.
교토 스타벅스 지하 일 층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참고. 개방되어 있어서 굳이 스타벅스 안 사도 갈 수 있어요.
아,
여긴 실제 집이야?
네. 우리 그 우리나라 인천에도 이런 골목이 있어요.
어.
이런 식의 그 집들이 몰려 있는. 빙빙이가 어제 걷고 싶다고 했던 그 골목 실컷 걷는다고 했던 얘기가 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이드도 해줘요.
음, 여관도 있네요.
어디? 이거? 저거?
하마한 음.
다마한. 코털도 뽑아준다. 노즈왁스. 마음이 한번 해야겠는데.
빙빙이도 해야겠는데.
여행 와서 코털 잘못 해놨는데? 저녁을 코털 탈모.
호텔 탈모. 어우, 쌀쌀하네요. 바람이 찹니다. 이 목도리 해야죠.
목도리 할까요?
음, 춥죠? 완전 빙빙이 개인 여행 가이드 집사예요 지금 제가. 온갖 걸 다 챙겨갖고 다니면서 지금. 빙빙이는 지금 편안하게 여행 즐기고 있습니다. 그죠?
네. 편안. 음, 골목이 참 예쁘네요.
우와. 체험할 수 있나봐요. 음.
체험이다. 귀엽다.
이십 분 체험해 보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할 수 있어요? 전 해보고 싶어요.
아, 그 만들고 싶은 크기를 고르세요.
아, 크기.
소, 중, 중, 대.
にせんごひゃくえん。コリア、コリアやからにせんごひゃくえん。
이천구백 엔.
発送代。
아,
난 컵. 컵을, 컵을 자주 쓰니까.
우리 컵 많은데.
왜냐면 컵이 항상 물을 마시니까 제일 자주 쓸 수 있단 말이야. 이 여행의 추억을 기억할 수 있어. 물을 마시면서.
けれども、今日は何作るかっていうのは何にしますか？
コップで。
コップで。
皿。
皿、お皿がいいですか？
はい。はい。
はい。じゃあ一回やり方ね。まずはしっかり手を濡らします。これが初め。で、粘土を触りましょうっていうね。次、これね、触る。左手をキツネの手。
음, 요것 좀 이렇게.
これが左手。
네, 왼쪽 손으로. 왼쪽 손. 음.
これで固定できます。
고정해서 저렇게.
で、こんな感じで。
저 움직이면 안 된대요.
引っ張る。ね。で、ちょっとこう、へこみ入れて、持つところ作ってもいいし、
아, 모양을 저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ね。
어.
まあ、兄さん日本語が
少しだけだけです。
完璧でしょ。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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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タッチして、あれろ。韓国語。そしたら、あちらで手をゆすぎましょうか。で、この下にしますね。これね。こうです。もう一枚。
와, 재밌었어요. 짧았는데. 헉, 너무 좋았어요. 체험 두 명에서는 오만 천 원이었어요. 오만 천 원에 체험비면 진짜 괜찮은 것 같고 엄청 재밌었어요. 삼 주 후에 이제 우리 일상에 그냥 지내고 있다가 선물처럼 오는 거지.
빙빙 하루의 절반을 거울 보는 데 씁니다.
아닌데요?
우와, 귀여운 게 많네요 정말.
응.
<laughs> 말없이 저기 가버렸습니다. 뭐 사고 싶은 거 있습니까?
홍등 하나 살 거야.
네.
근데
이거요?
응. 내 카드.
これ一つあり、新しいものありますか? 응? 빙빙이 신이 났다. 오코노미야키가 있습니다. 오코노미야키 여기서 먹어야 돼. 오픈. 타바코 오케이. 二人です. 야키소바 있고
노
오코노미야키 있어요.
오코노미야키. 오코노미야키 집에 왔어요. 일본 스타일 오코노미야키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온나니 모자.
보다 보면 정이 들 텐데 아직도 정이 안 들었어?
아. 자, 먼저 시킨 거는 명란 계란 오믈렛입니다.
난 오믈렛.
그 위에 마요네즈 좀 뿌려서. <laughs> 오, 맛있어. 딱 술안주야. 맛있죠?
응. 맛있어.
ます。安部焼きです。はい。
음, 이게 오코노미야키야.
굴소스, 야키소바 소스, 매운 소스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뿌리고 가츠오부시
와,
이거 살짝, 후추 살짝. 마지막으로 살 찢어주는.
음, 맛있다. 맛있어요.
牡蠣のネギそばで酒開きますね。
어,
はい。
잠깐만. 와, 굴 보소.
와우.
맛있었어요. 어땠습니까?
맛이가 있었어요.
여기 가게는 야스베, 오코노미야키 야스베입니다. 가게가 뭐 상당히 친절하네요. <laughs> 갑자기 놀이터입니다. 빙빙이. 갑자기 왜 놀이터 옵니까? 놀이터인데 되게 스산하네. 미끄럼틀 타시게요? 미끄럼틀 탄다고요? 갑자기?
왜요?
생뚱맞네요.
왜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십니까?
<laughs> 갑자기 와서 미끄럼틀 타니까요. 이상한 눈으로 쳐다봤습니다. 근데 진짜 먹을 데가 많다. 여기만 돌았는데도 이렇게 먹을 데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한 골목만 봤는데도.
음. 자, 이렇게 교토 관광 마무리.
마무리.
자, 다시 한큐 타고서 오사카로 돌아갑니다. 그래도 볼만했어요, 그죠?
네, 좋았어요.
이제 가도 됩니까?
네.
더 돌아보지 않아도 됩니까?
네.
확실합니까?
네. 오사카 신사이바시역으로 와가지고 여기 다이마루 백화점 좀 가서 선물 좀 사고 타코야끼 사러 왔는데 엄청 유명한 타코야끼 집이에요. 줄 서고 있어요. 사람이 짱 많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
はい。
짜잔. 드디어 타코야키 매니아 조선생의 일본 본토 타코야키 시, 시식.
어떻습니까?
너무 뜨거워서 맛을 못 느꼈어. 지금 혀 데었다. 근데 생각보다 감동적인 맛은 아니에요.
문어는 확실히 크고
와.
파가 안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는데 나는 파가 있어서 좋네.
음.
더 느끼하지 않고 좋아요. 근데 우리 항상 시켜 먹던 거기가 더 맛있다.
음. 한국에 맛있는 타코야키 집이 많아가지고 원조를 먹었는데 시큰둥이네. 근데 너무 카츠오부시가 적어. 아, 사장님 좋겠다. 돈 많이 벌었어. 도쿄에 빌딩 사겠네. 그래도 일본 타코야키 먹어봤네요.
음, 그래도 속이 따뜻해지는 맛이야. 맛있었습니다.
그래.
오늘 마지막 날 쇼핑 할 건 아닌데 잠깐 둘러보러 왔거든요. 어제 분명 빙빙이 도시락에 대한 집착을 버렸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저렇게 혼자 도시락 엄청 고르고 있습니다. 지금. 움직일 생각을 안 해요.
어, 마루코다! 귀엽다. 마음에 드는 거 찾았어.
드디어
드디어 finally 일본에서 도시락 찾기 여정. 영상에는 자세하게 담지 않았지만 주아미가 학을 내들은 도시락 찾기 여정.
떠날 생각을 하지 않는 빙빙이. 오천 원짜리 토토로.
여러분, 진짜 제가 일본에서 사 박 오 일 내내 예쁜 도시락을 찾아다녔거든요. 잠깐 잠깐 틈내서. 근데 마지막 날에 찾았어요. 여기 아 맞다, 파르코몰의 키디랜드 왔는데 돈키호테랑 그런 데 다 찾아봤는데 없었던 희귀템들이 엄청 많아요. 캐릭터 좋아하시는 분 여기 꼭 오세요. 물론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전 몰랐거든요.
야, 어제 키디랜드 가자고 했는데 빙빙이 됐다 그랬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 정도로 많을 줄 몰랐어요. 예쁜 게. 도아미 말을 안 들어가지고 생긴 대참사였어요. 그쵸?
가본 적도 없는 게 자꾸 아는 척 해가지고 제가 고생이 많았습니다, 이번에.
<laughs> 대박. 이거는 희귀해가지고 한국에도 없을 것 같아. 음, 완전 기분이 좋게 가겠어요. 이거는 짱구.
오사카 관광 끝났습니다, 이제. 어땠습니까?
맛있어요, 너무. 맞다.
파르페 맛없다면서 엄청 잘 먹네요.
내가 좋았다 했다.
왜 시키냐고 막 그러면서.
그냥 물어보긴 했지.
맛있어요?
응.
수속을 다 마치고 이제 비행기 탑니다. 빙빙이 갑니다. 즐거웠던 여행은 안녕.